얼쑤 좋다. 자, 박수 박수. 이거 노래장 해줘야 될 텐데. 고맙습니다. 바람에 날리는 게 내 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창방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그 사랑 무덤가에 떠나간 그님 그 사랑아 갈매기야가 이제 맘을 들리거든 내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 좋다. 시스템 사이에 덕질이 앞에 바람에 날리는 게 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문상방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문사랑 무덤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그 사랑아 갈매기야가 이제 맘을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 어제도 오늘도 문사랑 무덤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그 사랑아 갈매기야 이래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아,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죠. 뭐 이거보다 잘하면 내가 미쳤다고 이거 좁은 무대에서 저 밑에 내려가서 하지. 예, 그래도 뚝배기보다 장맛이라고. 예, 그래 구수한 맛은 나잖아. 그래 내 얼굴은 쳐다보지 마라. <laughs> 단맛 떨어지니까. 또 뭐 듣고 싶은 노래 있어? 어? 분위기 살려라 또 뭐 자꾸 뭐 처진 노래만 나를 내가 이렇게 처지게 생겼어? 아, 가기까지 딱 들고 왔으면 신나는 것 좀 시키지. 나혼세 붉은 입술 그건 이제 내가 끝난 무렵에 불러줄게. 그거는. 그러면 또 뭐. 어? 아, 하나 시켰으면 됐어. 예. 광대. 아, 엿장수 구경 많이 했구나. 아, 광대 시키는 거 보니까. 야, 요번에는 광대된다, 광대. 아, <laughs> 나는 이걸 꼭 들면은, <laughs> 이 헤드마이크를 끼고 해야 되는데, 이거 들고 될래나 모르겠네. 자, 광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자, 우리 같은 광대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웃는 거예요. 안 그래요? 요것도 진짜, 이게, 저희 생활도 많이 해봤지만, 4, 5년 지나면 아마 이 생활도 없을 거야. 왜 그러냐면 뭐 시끄럽다, 뭐 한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옆집에서 오픈을 한 데가 잔치가 있으면 옆에서 같이 잔치가 났죠. 요즘은 옆에서 잔치하면은 그거를 신고정신이 뚝 쳐내서 시끄러워 죽겠다고 큰일 나버려. 손가락 장난쳐서. 근데 이 생활도 없어질 것 같아. 그럼 어디 가서 하냐고 그러면 이제 저기 무슨, 무랑로주 극장이라든가 그런 데 가서 이제 각세 구경하려면 돈 내고 구경해야 돼. 이제 요럴 때 공짜로 할 때 잘 봐요. 예, 그래서 광대. 예. 아, 열광적이요. <laughs> 역시 덕질을 보면 하면 팬들을 한다고 전부 그냥 너무 활달해 죽겠어. 예, 우리 덕질이가 제가 항상 미소가 없는 적이 없어. <laughs> 항상 스마일이요. 그러니까 우리 팬들도 너무 스마일이야. 아, 아까 저기서부터 봤을 때, 예, 그래 고맙다 야. <laughs> 저런 분이 분위기 살려주니까. 예, 그래서 광대 올라갔습니다. 남들이야 웃으면서 차렷 경례. 남들이야 즐거워서 껄껄이지만 모두들 신나서 춤을 추고 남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하며 분단장하고 머리에다 늘어이 옷을 연기 건지 곱게 지고 분단장 안 가고 찌그러진 깡통에 인생을 담은 가는 기랑 등기는 내 발장이야. 오늘도 춤을 춘다 등기등기등기 어린 광대야. 몸짓으로 웃음을 주고 의심 모르는 사람에게 용기를 주네. 괴로웠던 슬픔도 모두 잊은 채 가는 기랑 등기등기랑 놀아보자. 신나게 춤을 춘다 등기등기등기 어린 광대야 어린 광대야.
원래는 내 시간이 진짜 됐으면 이거 한 다음에 원래는 저 각설이 타령을 틀어줘야 되는데 눈치 있으면 틀어주겠지 하고 아무 말도 안 하면 시벌하게 안 틀어주네. <laughs> 저것이 나랑 한 10년 동안 지내놓은 게 아닌지 모르겠네. <laughs> 지금 분위기 깨졌는데 지금 틀면 되겠냐? 그거 틀지 마라. <laughs> 에이, 그래서 괜찮죠? 이 정도면은. 예, 그래서 저는 이제 맛배기로 해갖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각설이 공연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오신 것과 같이 딱 보면은 우리 덕질이 품바, 야, 유튜브에서도 우리 남자 품바라서, 자, 우리 또 삼식이 품바, 두 품바가 사실상 우리 선배들도 있지만은 정통적인 각설이다운 각설이가 없습니다. 정말이에요. 그냥 노래만 하고 끝나고 뭐 대충 하고 끝나고 망단도 재미없게 하고 칼맛도 안 나고. 근데 우리 덕질이라든가 우리 삼식이 품바 같은 경우는 전통적인 품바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그 맛을, 그 다음에 사회의 풍자, 이제 그 사회에서 뭔 일이 있다 그러면 다 이게 꾸밈이 아주 이쁘게 갖고 재밌게 정치 얘기도 하면서 이렇게 하는 친구들입니다. 거기다가 이제 우리 또 매화 품바, 노랭이, 그 다음에 우리 또 아까 보셨죠? 예령이 하모니카, 하모니카로 이제 난장에는 얼마 안 됐지만은 무대 행사를 많이 뛰는 거, 그래서 제가 한번 난장에 한번 나와보지 않겠느냐 해가지고 좀 어수룩하지만 그래도 실력은 대단하죠. 어? 우리 팀들이 이래. 예, 노래를 최고 누가 못하냐고 하면 단장이 내가 최고 못합니다. 그러면 우리 단원들은 오죽하겠어? 예, 내가 나올 리가 없걸랑. 나는 그냥 대충 뒤에서 음악이나 틀어주다가 담배 피러 갔다 그러면 지네들이 알아서 다 벌어줘. 근데 나는 단도리만 하면 돼. 아버지가 이제 그저 나이 드셔가지고 그 애들이 이제 뭐 자가놓으면 이제 교통정리만 해주면 되는데 뭐 그때까지 애들 먹이 살릴 거요? 아니지? 예, 그거랑 나랑 똑같은 거야, 이제. <laughs> 나는 교통정리만 잘해주면 돼. 근데 식사했는데 너무 힘들걸라. 그다음 땡볕에 어제 너무 고생했어. 이 바닥 봐봐. 기껏 깨끗하게 깔아놨더만 어제 여기 홍수가 나갖고 우리 삼식에서 미끄락지 잡고 있더만. <laughs> 이게 붕붕 떠다니니까. 그 정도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한숨 돌리고 이렇게 구경도 하시면서 대통령 누가 만들죠? 여러분들이 만들죠. 그죠? 투표를 하고 뭐를 하고. 그 다음에 요즘 뭐 미스트롯이라고 그래갖고 오늘 온다고 그러는데 홍자 가수님도 누가 만들어? 여러분들이 으쌰으쌰하고 팬이 안 생기면 홍자라는 가수도 없어. 맞죠? 맞죠? 우리 각설이도 마찬가지입니다. 혼자 웃기려고 노력하고 여기서 진짜 대학들 다 나와놓고 바보짓 하고 막 이거 바보스러워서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들을 웃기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박수를 재미없더라도 박수를 쳐주는 게 성의입니다. 뭘 팔아주는 것보다도. 알았죠? 그렇지. 오늘 대답 잘하네. 네. 알았죠?
내가 여기 각설이 생겨서 마이크를 잡으면 이제 봐. 여기서 이제 존댓말 쓰니까 여기 이제 알았냐? 기분 나쁘니까 더 크게 하잖아. 꼭 반말을 해야 돼요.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여러분 또 청양에 제가 4년째 옵니다. 4년째. 그리고 우리 청양 정산의 사위예요. 사위. 그리고 우리 장모님 돌아가신 지 뭐 몇 년 되셨지만은, 그래서 우리 고향, 제 고향 같기도 하고, 그래서 요번에는 진짜 작년까지만 해도 왔다가 한 명도 여기 왔던 사람들 아니야. 새로운 모습 보여주고 싶어서 다시 또 데리고 왔으니까는 우리 고향 가족이라 생각하시고 여러분들 박수 많이 쳐주세요. 알았죠? 알았냐? 그렇지, 잘한다. 누가 청양 충남 사람들이 이거 늦다고 그랬어. 이 충남 이 충청도 사람들이요, 옛날이라 아버지 돌 굴러가유 그러면 이제 그 돌에 미쳤다고 그러잖아. 요즘은 그걸 그렇게 하는 사람 봤시요? 그 밥 먹었시요? 겨 아니요. 이걸로 다 끝나. 빠르잖아. 뭐 대답이 뭐죠? 겨? 아니요. 개해? 난 맨 처음 개가 먹고 진짜 먹는 게 먹느냐고 물어본 적도 그게 아니더만. 이렇게 우리 충청도 분들이 마음이 여리면서도 착한 데가 여기입니다. 아무쪼록 저희 라이브 공연단 우리 또 단원들 많이 이뻐해 주시고 박수를 많이 쳐주세요. 예, 그러면 준비된 노래 있으면 하나만 더 가고 북장구 준비해라. 뭐 내가 준비하라고 안 그랬냐? 흥분해 광분해. 뭐 듣고 싶은 노래 있어요? 듣고 싶은 노래? 없어? 뭐 나랑 얘기하면 거지돼요? 어? 아, 보릿고개. 그 지금 보릿고개. 알았어. 보릿고개 한번 해주자. 아, 그 저거 돼 있는 거 있지? 정성 말고 알아서 틀어라. 자, 보릿고개. 예, 사실상 뭐 제가 나이는 있어도 보릿고개는 잘 모릅니다. 저희 어머님한테 듣긴 들었어도 진짜 그런 경우가 있었을까 하는. 자, 차렷 경례. 좋다. 얼씨구나. 아야 뛰지 말아라 왜 꺼질라 가슴 시리 버릴 건데 출근하고 술 담가가지 배채무시러 이 세월이 어디 사였음을 얼씨구 저는 몸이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가네. 어머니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이거래요. 불필이 걷더불 슬픈 걱정 어머니 한숨이었어도. 얼씨구 얼씨구 아야 뛰지 말아라 내 거들라다 가슴길 버릴 거게 시리되냐고 술 안 가가니 맹세 부시던 백세구를 어디 찾았어도 저는 몸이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가네. 어머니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이거래요. 불필이 걷더불 슬픈 걱정 어머니 한숨이었어도 불필이 걷더불 슬픈 걱정 어머니 한숨이었어도. 가자! 경배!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그럼 이제 한 곡만 더 하고 나는 이제 내려갈게. 이 정도만 하면 됐지? 탄장님 줘서 이 정도 시간대 줬으면 됐지 뭐. 그 꽃길이라는 노래 이제 준비하고, 우리 보니까는 아까는 처음에 내가 올라왔을 때 얼굴들이 혈색이 좋았는데 갑자기 혈색이 누래졌네요. 왜 그래요? 당뇨 계신 분들이 많으니까 당 떨어져서 그런가? 그러면은 예, 저거 저 어머님들이 당 떨어졌나 봐, 아버지들이. 그 당뇨에는 이 달짝지근한 요거 호박엿이 같은 복분자 젤리라든가 요게 괜찮아. 그러니까 요거 한 바퀴만 안 사셔도 되고 아까 사신 분도 안 사셔도 돼. 그러니까는 아유 너무 누래가지고 당 떨어진 것 같아갖고 괜히 구경하다 쓰러지면 우리만 책임져야 되잖아. 그 노래 한 곡 할 동안에 한 바퀴 놀겠습니다. 그리고 북장구 올라가겠습니다. 자, 차렷 경례. 자, 국악에 그냥 5,000원씩 드려. 자, 제비도 싫고 연도 싫으면 누룽지라도 있어요. 자, 음악 올리고. 다시 돌아가란 말은 싫어요. 나 못 가요. 비바도 검은 길이라도 이제 다시 사랑 안 해요. 몰라서 걸어온 그 길 알고 그 당신은 못 가. 아빠도 너무나 아파. 사랑을 떨어지나요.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당신 돌아가란 말은 싫어요. 나 못 가요. 비바도 검은 길이라도 이제 다시 사랑 안 해요. 몰라서 걸어온 그 길 알고 그 당신은 못 가. 아빠도 너무 아, 멍청아, 돈 들고 있잖아. 여기 앞에. <laughs> 몰라서 걸어온 그 길 알고 그 당신은 못 가. 아빠도 너무나 아파. 사랑을 떨어지나요. 꽃길은 또 무슨 꽃길. 경례. 아유, 아니 호박엿 팔으니까 무슨 LED 팔고 무슨 패드도 팔고 그러니까 니네들 요거도 먹는 거야. 팔라 그런 것만 팔으라고. 아니야, 미안해. <laughs> 잘못했어. 아이, 패드 살려면 진작에 말씀을 하시지. 예, 그 한 김에 그럼 패드 줘봐. 그 어머님들.